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12장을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면서 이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고 성경 읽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의 이름은 바로 베다니. 베다니라는 마을이 있었는데 이 마을에는 누가 살고 있었을까요? 바로 좀 그림 못 그려도 이해해 주세요. 이 사람은 뭐냐면 힘이 막 넘치는 건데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 그리고 나사로의 남매였던 마르다. 나사로는 행복한 표정, 살아났으니까. 마르다는 약간 애매한 표정이에요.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지만 약간 이렇게 마리아, 여동생이었던 마리아와 약간 좀 갈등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던 예수님 품에 항상 어떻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막 앉아가지고 뭐 그림이 이래. 이렇게 항상 예수님 옆에 <laughs> 앉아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던 마리아. 이렇게 세 사람이 이 베다니라는 마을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엄청나게 비싼 향유라는 게 있는데 이 향유는 쉽게 말하면 향수 같은 거예요. 근데 기름이거든요. 이 기름이 엄청 비싸요. 근데 이 향유를 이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붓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런데 그것이 사건이고 문제였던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향유가 너무너무 비쌌기 때문이에요. 이 향유가 얼마였냐면 바로 300 데나리온이었어요. 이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돈의 단위인데 이 300 데나리온이 얼마냐면 1 데나리온이 하루의 품삯이었어요. 하루에 일당, 하루 일하면 버는 돈이 바로 이 1 데나리온이었는데 그럼 300 데나리온은 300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잖아요. 그러면 1년 동안 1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럼 이것을 연봉이라고 하죠. 1년 연봉을 들여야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향유였어요. 근데 사람이 돈을 모으는데 1년 동안 먹지도 않고 뭐 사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하고 돈을 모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300 데나리온을 모으려면 적어도 5년, 10년은 걸리는 그런 큰 돈이었어요. 근데 이 향유 하나, 이 순전한 나드라고 하는데 나드라고 하는 이 향유,
이 향 기름을 예수님 발에 부어버리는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이 마리아를 꾸짖었어요. 뭐라고 했냐면, 가난한 사람한테 그 돈을 줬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겠냐. 근데 이 가룟 유다의 목적은 정말 가난한 사람한테 돈을 줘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 가룟 유다는 돈을 맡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 돈을 조금씩 조금씩 맨날 도둑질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 300데나리온을 이 가룟 유다가 맡고 있는 돈궤에 넣어놨으면, 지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돈지갑, 돈통에 넣어놨으면 가룟 유다가 다 가져가지는 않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빼돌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고 저걸 다 낭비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돈 도둑이었어요. 돈을 훔치는 도둑이었는데 그런 마음으로 마리아를 막 꾸짖었어요.
이때 예수님이 등장하세요. 예수님이 등장하셔서 말씀하세요. 마리아를 가만두어라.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의 장례할 날을 준비한 거래요. 예수님을 장례하기 위해서 그것을 간직하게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하지 마라. 가만 냅둬라. 그러면서 처음으로 장례, 예수님의 죽음을 말씀하세요. 오늘 이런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어떤 사람들의 무리가 나타나요. 막 난리치는데 뭐라고 하냐면 예수를 뭐라고 할까요? 죽이자. 이렇게 외치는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요. 이 사람들은 바리새인이거나 서기관이거나 사두개인들이었겠죠. 그런 정치인들, 힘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죽이자라고 말하면서 나타났고, 그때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입성, 들어가시게 돼요. 글씨가 왜 이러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게 돼요. 입성이라는 건 들어갈 입에 성성자를 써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다는 뜻이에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데 이때도 사람들이 있어요. 짜자자자자자작 해서 와 바글바글바글 막 사람들이 막 있어요. 이 사람들은 뭐가 다르냐? 이런 걸 들고 있는 거예요.
막 이런 걸 들고 있어요. 이게 뭘까요? 바로 종려나무 가지예요. 이 사람들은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셨어요. 왕이시다 하면서 뭐라고 외쳤냐면 바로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싶어 했어요. 왜 그랬냐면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살리신 것을 이 사람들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5,000명을 먹이시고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는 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기 위해서 사람들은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길 원했어요. 이 호산나라는 것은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우리 지금 로마에 붙잡혀 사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막 영광 돌리고 왕으로 모시려고 막 외치고 난리를 쳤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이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드디어 영광을 받으셨대요. 어떻게 영광을 받으셨냐면 왕이 되셨을까요? 아니면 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셔서 드디어 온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자리로 오르셨을까요? 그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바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데 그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이 밀이 예수님 자신을 뜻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썩으면 이런 이파리가 나고 이것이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그 한 알의 밀이 썩어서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이 유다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마리아를 꾸짖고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말씀하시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겠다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겠다고 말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그 둘 사이에 끼셔서 내가 드디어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그런데 그 방법이 뭐냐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과 다름없는 그런 대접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죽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고 나서 다시 부활하시잖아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죽은 걸로 치는, 죽은 것과 다름없이 대접을 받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같이 부활한 것과 다름없는 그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제 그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듯이 그를 믿는 모든 사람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죽음이 죽음이 아니고 오히려 생명이 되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 12장 끝부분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47절인데요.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여기부터가 중요해요. 이 부분을 외웠으면 좋겠는데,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그 예수님을 믿고 우리 친구들도 모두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설명 들은 걸 가지고 요한복음 12장 꼭 읽으시고요. 요한복음 12장을 이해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받아들이고 믿고 또 예수님을 실제로 마음에 모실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요한복음 13장에서 또 만나요.
제12장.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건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우고자 하나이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